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최근에 이제 몰타의 어학원들하고 이제 향후에 그 학생들의 그 휴교령에 따른 그 남아있는 수업에 대한 부분들이랑 기숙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의논하는 시간이 좀 있었고요. 에이전트로서 학생들의 어떤 그 비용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컨펌 해드리기 위해서 학교에다 요청한 게 이런 거였습니다. 학생이 다시 간다는 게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다. 그러니까 학생들이 사용하지 못한 수업과 그 다음에 기숙사에 대한 비용을 에이전트한테 허용을 해줘라. 그걸 사용할 수 있도록. 그러면 내가 에이전트니까 다음에 신규 학생이 등록할 때 그 학생이 이전 학생이 남겨놓은 크레딧을 그 새로운 신규 학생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, 신규 학생이 학비를 내면 그 비용을 기존에 있는 학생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도록, 쉽게 말해서 학교가 홀딩하면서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학생에 대한 학업에 대한 부분과 기숙사 비용을 학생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보전해 주는 방법을 제가 제안을 했고, 그 제안이 이제 허용되는 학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로 처리가 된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손해 없이 남아있는 잔여 기간에 대한 수업과 기숙사 비용을 금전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또 다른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됐고요. 마침 이걸 허용해주는 학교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저희 학생들에게 이 방법을 통해서 기간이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해소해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자 합니다. 물론 본인이 다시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다시 가서 공부해도 됩니다. 그거는 어쨌든 자기 이름으로 자기가 만들어 놓은 크레딧이기 때문에 하실 수 있고요. 아일랜드도 몇 개의 학교들은 이런 제도를 허용해 주려고 고려하고 있고, 일부 학교들은 안 된다, 본인만 된다, 또는 본인과 관련돼 있는 가족들만 된다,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이 코로나에 대한 상황을 순탄하게 풀어나가기 위한 학교의 노력과 에이전트의 노력이 이제 점점 점점 더 좋은 결과물로 도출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례들이 생기면 다른 유학원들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. 이게 제가 볼 땐 가장 좋은 옵션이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정보 공유해 드립니다. 잘 해결되기를 바라봅니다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